안녕하세요. 저는 스물둘인 아직 나이 어린 이혼녀예요 학원 친구들하고 쓰는 끝나고 한참 휩쓸려 노던 시절에 어떤 남자를 만났는데요. 친구들과 자주 가던 호프집 사장이었어요. 그때 우리에겐 서른 몇 살이라고 했었는데 알고 보니 40대였더라고요. 저는 처음에 별 생각이 없었는데 친구들과 가면 서비스 안 주면 생맥 주며, 주며 팍밥 퍼줘서 애들이 거기를 아지트 잡아 어쩔 수 없이 갔죠. 애들이 각각 집에서 호출을 받아가면 사장이 어린 친구들 위험하다며 택시 콜에서 태워보냈고 번호 적어두고 해서 보기와 다른 사람이구나 했죠. 저도 모르게 방심했나 봐요. 제가 마지막인데 온다는 택시나 안 오고 갑자기 꽃다발 내밀면서 사귀자고 하는데 덜컥 승낙해 버렸어요. 다행히 지원한 대학 세곳 중에 두곳 붙어서 어디로 갈까 고민 중에 이 사람이 대학 등록금 자기가 내줄 테니 결혼하자 하더라고요. 학교 다니면서 또래들 만나고 그러다 보면. 자기랑 멀어질 것 같다면서요. 어차피 내사람될 네 것을 장모님 힘들게 할 필요가 있냐더라고요. 아빠저 어릴 적 돌아가시고 저와 언니, 딸둘 엄마 혼자 키우셨거든요. 안 그래도 힘든 집에서 재수까지 했던 저는 이 제안이 솔깃하더라고요. 어린 나이라 더 유혹에 쉽게 넘어갔나봐요. 엄마는 극구 그 반대하셨어요. 이상하게 그저 그랬던이 사람에 대한 마음이 엄마가 반대를 하시니 화 활발 타오르더라고요. 호프지? 그 사람 너랑 나이가 몇살 차인데, 이 어린 나이에 그런 결혼을 해. 엄마 충분히 학비 될수 있어. 등록금 따위로 내딸 넘길 만큼 힘들지 않아. 누가 대체 어린아이 등록금 믿기로 들이대며 결혼 우는하니, 그 나이 먹고 그 사람 제정신 가진 남자 아니다. 안 그래도 활활 타오르는 상황에 어두운 표정으로 그냥 헤어지자며 이 남자가 문제 하나를 보여주는데, 당장 우리 영신이한테서 떨어지라며 험한 소리로 가득 차 있더라고요. 저는 그저 직업 때문에, 나이 때문에 무시하고 취급받는 이 남자가 불쌍하다는 생각이 들고 왠지 모를 반항심에 짐 싸서 이 사람 집에 들어갔어요. 짐가방 싸들고 들어간 이 사람 집엔 이 사람 어머님과 30대 후반 남동생이 있었어요. 그때 뒤돌아 나왔어야 했는데 등록금 내준다 하던 사람 집치고 별로 잘 살아보이지도 않고 어머니 되신다는 분이 너무 무섭게 보였거든요. 이 사람 어머니는 남편 앞에서는 어린 며느리 어쩌고 하면서 애파하는 척하고 남편만 없다 싶으면 구미호 취급에 나이도 많은 남자한테 붙은 건 핏이 뭔가가 있어서라며 저를 몰아 세웠어요. 뭐 뜯어먹을 거 있어 붙었냐면서요. 저는 그때 어려서 가게하면 다들 돈잘 버는 줄 알았거든요. 내가 손님으로 가서 봤을 때 손님들 많았으니까 어린 나이에 가게 하는 차리면 그저 때돈 버는 줄만 알았던 때라. 등록금 내준다는 말에 홀랑 넘어갈 정도로 제가 무지했죠. 등록금 내준 1학년 첫 학기 내내 자기야도 흐리는 고묘운 연이라며 시어머니를잘 가르쳐 봤자 나중에 또래 어린놈하고 눈 맞아 바람날 거라며 그렇게 저 공부하는 걸 탐탁지 않아 했고요. 제가 아르바이트생 대신 새벽까지 일했지만 2학기엔 시어머니가 하도 머리 싸매고 들어 누워서 휴학했어요. 그 이후로는 이 사람 어머니의 동생 삼시새끼 차례대는 식모가 되었습니다. 이 사람 어머니는 골비년 하나 물고 들었다며 저거 어디다 쓰냐며 사사건건 옆에 붙어서 시비하며 마트고 어디고 늘 따라 붙어요. 삼시 후반까지 장가 못간 시동생이란 사람은 정말 구역질 나게 밥 먹는 척 식탁에 앉아서 저를 음흉하게 쳐다보더라고요. 집에 아무도 없을 때 언니에게 전화하니 그반세가을 기다렸다고. 학교로 찾아가니 스스로 찾아오기 기다렸다면서 집 나간 저에 대한 원망 하나 없는 언니 목소리에 용기는 집에 가서 엄마 만나고 언니 얼굴도 봤죠. 엄마는 식도 없이 혼인신고만 덜렁하고 식무살이 하는 거며 등록금 때문에 결국 휴약했다는 소리에 가슴을 치시며 가지 말라고 그 집에 두번 다시 들어가지 말라고 하셨어요. 저 충분히 다시 시작할 수 있다고 하시더라고요. 남자에게 미쳐서 집 나온 년이 그 집에 다시 들어가면 퍽이나 받아주겠다며 혼인신고 되어 있어서 어차피 넌 중고품이라며 어차피 우리 집 들어가면 머리고 다리 몽둥이고 박박 깎이고 잡힐 거란 시어머니 말을 믿은 제가 바보죠. 부모 자식이란 이런 거구나, 자매란 이런 거구나 싶더라고요. 엄마가 그 놈한테 험한 문자 보내서 내가 미안한 마음에 반항했어 하니 그런 적 없다셔요. 언니도요. 그러고 보니. 저는 그저 문자 내용 가득 적힌 욕만 보았지 엄마 번호인지 확인도 안 했던 생각이 나요. 엄마는 아직까지도 이 사람 번호도 몰라 제 안부도 못 물었다고 하셔요. 엄마 말대로 그냥 이 집에 가지 말 것을 그날 밤에 제 옷까지 챙겨가지고 나온다고 갔다가 이 남자 엄마에게 들켰어요. 하루 종일 어디 갔다 오냐며 니 년이 드디어 서방질을 하는구나 하며 저를 쥐답듯 추궁하고 남편에게 전화해서 일러 바치더라고요. 저는 어떻게든 집 밖으로 나가려고 했지만 끝내 잡혀서 온몸을 쥐어 뜯기고 있는데 전화가 울렸어요. 퉁명스럽게 그래서요? 하더니 툭 끊어버리더라고요. 야 니네 엄마 쓰러졌다는데 니네 집에서 우리 집 번호 어떻게 아는 거야? 너 니네 식구들이랑 내통하냐? 하더니 발로 제 배를 차더라고요. 우리 엄마는 어떻대요? 우리 엄마는요? 울면서 물었는데 어떤지 알면 네가 어쩔 건데. 니네 엄마 여기 있잖아. 여자는 결혼하면 시어머니가 엄마인 거야 이년아. 내가 네 엄마야 이년아. 하면서 저를 발로 차고 달려들어 머리를 쥐어뜯어댔어요. 옷을 쥐어뜯는 바람에 속옷이 드러나고 막 그랬는데 징그러운 시동새 놈이 빤히 쳐다보고 있었어요. 저는 그저 엄마 쓰러지셨던 소리에 정신이 나가서 엄마는 어찌 되셨을까 맞으면서도 그생각에 아프지 않았고요. 제가 안 보여서 다시 이 집에 제발로 찾아간 줄 알고 그러셨던 걸까요?그래서 쓰러지신 걸까요?가게가 바쁘다면 잘 들어오지 않던 남편이 전화 받고 들어왔기에 엄마께 보내달라니 부모 형제 사이 이간질하며 제 뺨을 후려치며 화내더라고요.자기는 장모고 처갓집이고 없다며 엄마가 보낸 그 문자 보고 자기 따라 집 나왔을 때 너도 가고 한거 아니냐대요.우리 엄마 쓰러지건 죽건 저랑 상관없는 거래요. 저 스스로 어린 마음에 논만 믿고 제대로 확인도 안 하고 집 나왔죠. 내가 내 손발 자른 제 신사가 너무 한스러웠어요. 쥐어 뜯기고 꼬집혀 울다 지친 그날 밤 언니에게 전화를 해보니 엄마는 다행히 금방 정신 차리셨고요. 제 생각대로 제가 없어져서 다시 그 집에 들어간 줄 아셨더라고요. 고혈압이 있으셔서 순간 쓰러지셨다고 걱정 말라고 하더라고요. 언니가, 너안올 거야? 얼른 나와야 하는 것, 멍이나 암으면 찾아가야지. 이미 한 차례 쓰러진 엄마가 제 모습 보시면 또 쓰러지실까봐 바로는 못 가겠더라고요. 나 해야 할일 있으니 시간 좀 달라고 했어요. 엄마 몸조리 잘하시게 언니에게 신신당부를 하고 이 집에 당분간 빌붙기로 결정했어요. 엄마 쓰러지신 날 자기가 이제 내 엄마라며 저를 때리고 꼬집으며 발로 차던 시애미란 사람에게 어리버리 순진하게 당해왔던 제가 독기란 게 생긴 것 같아요. 너희들에게 당한 만큼 똑같이 해주겠다 하는 전 그날부터 유순하고 여우같이 시어머니 비위를 맞췄어요. 절 고미하러 가는 노인네니 고미호처럼 대해줘야죠. 미치는처럼 눈딱 감고 입 안에 혀처럼 이제부터 저말잘 들을게요. 집에 가보니 별거 없더라고요. 여전히 언니랑 엄마 지하방 살고 그래도 시집은 지상인데 말이죠. 하면서요. 우리 엄마처럼 고혈압에 당뇨기도 있는 놈의 엄마. 좋아하는 음식을 열심히 인터넷으로 검색해서 맛있게 요리해줬죠. 시어머니에게는 특별히 믹스커피 세 봉에 따뜻하게 데운 우유 휘핑해서 부드럽게 크림 손수 만들어 올려줬어요. 처음엔 인연이 두들겨 맞아야 정신을 차리는구나 하더니, 예, 뭐좀 만들어봐. 뭐 먹고 싶다. 하면서 이것저것 부탁하대요. 제가 타주는 커피 아니면 맛이 없다네요. 그럼요. 얼마나 정성을 다해 요리하는데요. 얘예 어머니. 어머니. 하면서 생글생글. 마트에 가서 얘네 엄마 좋아하는 기름지고 녹진 것들. 하지만 병원에서 조심하라 하는 음식들을 보이면서 옆구리 쿡쿡 찔렀죠. 얘는 눈흘금면서도 엄마. 엄마 내가 아삭하게 튀겨 드릴게요. 하면 못얘기는저 담으라고 고개 끄덕. 밤에는 시엄마 옆구리 콕 찌르면서, 저랑 치킨이 생밀주 나눠 먹어요 하고, 치킨 물린다고 하면, 다른 치킨 체인점 신상 들이대고, 돈가스니 새우튀김이니 소스 서너 개씩 준비해서 기어이 배 붙들고 나가 떨어지게 만들었죠. 치킨 물려요? 그럼 떡으로 하얀 밀가루 손수치대요 수제비로 칼국수로, 어머니 이거 좋아하시잖아요? 만들어 세팅까지 그럴듯 항상 차려냈고, 신상 과자며 사탕, 해외 브랜드 과자, 초콜릿, 친구분들하고 나눠 드세요. 방에 그득그득 쌓아놓았어요. 병원 가는 날이면 저도 옆에 바짝 달라붙어 높네요. 조심해야 해요. 소리 들으면 어머 어쩌나 신경 써야겠어요. 한껏 소리 높여 말했지만 속으로 쾌제를 불렀죠. 두세 달 만에 5kg 살찐 노친네가 자꾸 무릎 아프다고 해서 저도 운동한다고 따라 붙어서 오는 길에 빵에 붕어빵 가득 들고 와 시어머니를 위해 준비한 믹스커피 세 봉에 직접 휘핑한 따뜻한 우유로 낸 생크림에 요즘 애들은 이렇게 맛인데요. 직접 만들어 올리는 생크림 휘핑에 초콜릿 토핑까지 그득하게 올려서 한컵 가득 준비해 대령했죠. 하나도 힘들지 않았어요. 옆에서 시동생이 엄마 병원에서 당뇨 조심하랬다며 못 마시게 하면 언성을 높이며 화를 내더라고요. 그러게요. 어머님 요즘 음식 많이 조심하고 계세요. 이 재미도 없으면 무슨 재미로 살아요. 여자를 몰라도 너무 모른다. 하면서 편들어주면 기분 좋아하는 눈치더라고요. 슬쩍 제게 와서 눈 찡긋하면서 에고 너밖에 없다. 머시마들은 여자들을 몰라. 속 터져. 하여간 어린 며느리라 이럴 때 좋긴 좋아. 신식 음식도 척척 대령해주고 놈의 엄마는 그렇다 치고, 나이 속이고, 우리 엄마한테 거짓문자 받은 걸로 절 자극해서 이집 구석에다 박아놓은 새끼. 등록금 내준다고 꼬연내서는첫 학기 지나 어영부영, 지 엄마 핑계 대고 학업 적게 한, 이자의 복수는 제가 할 것도 없어요. 호프집 구석구석 설치해 놓은 CCTV. 알바생 감시하려는지, 도난 방지인지, 지 컴퓨터로 볼수 있는데, 이놈 제가 모르는 줄 아나 봐요. 접속 비밀번호는 아이디야. 뻔하고. 이 나이에 집구석에 틀어박혀 사다시피 하는 제가 알아낼 시간이 충분하죠. 실은 서랍 속 메모지에 적혀서 굴러다니고 있더라고요. 잊어버릴까봐 적어놓고 까먹은 거죠. 혹시 싶어서 넣어봤더니 맞더라고요. 바로 외우고 메모지는 없애버렸죠. 전안 잊어버립니다. 아직 어려서. 매번 늦게 집에 들어오고 손님한테 출근거리라니 집에서 감시할 시간도 없고. 사건, 사고 생길 때나 볼 모양인데. 지가 사건 만들고 있더라고요. 지금 가출한 애인지 아주 어려보이는 여자의 알바생으로 들이더니 신났어요. 역시 이놈 어린 여자에 밝히네요. 엄마가 그 나이 남자가 아무리 어린 여자 밝히고 양심도 없다 제대로 된 남자겠냐 하셨는지 이제야 그 말이 이해가 가는 거 있죠. 이여자에게 뭐라고 거짓말을 하며 유인했을까요? 지켜보면 느낀 게저 처음 만났을 때 스물채 안 됐는데도 금방 흥미를 잃은 게 제 나이가 많아서였구나 싶어요. 고등학교 입학이나 했을까 싶은데 요즘 이기집애가 점점 친구들 데리고 오고 놈도 같이 어울려 술처 마시는 게 조만간 일낼것 같아서 기다리고 있어요. 미성년자는 부모 동의가 있어야 고용할 수 있죠. 아마 술집에 미성년자의 알바생으로 더구나 가출 청소년을 이에 보고증을 있으려나 걸릴 것이 한두 개가 아닌 대물이죠. 이건 순수하게 이 놈이 이룩한 업적이에요. 대단한 놈에게 낚였더라고요. 제가 나이도 많고 호프집 한다고 우리 엄마에게 무시당한다고 특히나 놈이 보여준 거짓 문자만 믿고 집 나온 제가 너무 어렸죠. 때가 되면 이 cctv 영상을 써먹으리라 차곡차곡 보관하면서 여자의 덕분에 저는 놈과 잠자리를 안 해도 되고 너무 좋아요. 새벽까지 가게에 있다 퇴근해 뻗어버리고 저는 애 엄마 붙들고 요리 먹이고 분위기 좋으니 다른 소리는 없네요. 이건 제가 죽기만 하면 되는 거라 놈의 엄마 배불리 먹이고 재운 후 밤에 살살 봉태만 살펴요. 때로는 미안한 마음이 들어서 그냥 나만 빠져나갈까? 놈은 이미 어린 알바생 생겨서 거기 온통 정신 팔려 있어서 이혼해 달라며면 금방 해줄 것 같은데 어리숙한 내 잘못도 있으니 이쯤에서 복수는 접을까? 슬쩍 미안한 마음이 들어 나물에 혈당이 좋다는 잡곡 넣어 당뇨시기로 제대로 상 차려내면 눈을 불아리면서 삿대질의 밥상을 손으로 밀어 떨어뜨리면서, 넌 어째 애가 마음에 들었다, 말았다, 한다? 말로만 어머니, 어머니 하더니, 내가 시애미로 안 보이지? 니년 애미는 풀떼기 먹고도 힘이 나는 모양인데, 나는 고기 반찬 없으면 힘이 안 나, 이연아 누굴 굶겨 죽이려고 이따위로 상 차려내니? 돈 빼돌리는 거 아니야? 니 애미한테 이렇게 밥상 차려내니? 하면서 저를 막 꼬집어요. 시어머니는 악랄하게 꼬집고 살을 비틀어서 꼭 상처를 내거든요. 복수 접자 싶다가도 사삭한건 엄마 욕 듣고 있으면 새록새록 복수심이 타올라요. 너무 어느 날 제가 슬쩍 반응 좀 보려고 가게 놀러 가고 싶다 하니 펄쩍 뛰면서 제 생각 해주는 척하며 말려요. 저 등록금 핑계로 가게에서 굴리면서 손님한테 서빙 시키더만 맨 술손님인데 어디로 오냐고 하면서 가게 잘 돌아가니 걱정 말라고 하대요. 이 남자, 우리 언니나 엄마는 만난 적도 없어서, 쓰그머니 언니한테 퇴근 후 친구들하고 둘러보라고 했더니 가아도 아니더라고요. 알바하는 애들은 보기에도 솜털뽀송뽀송한 애들인데, 겁나 싸가지 없고, 손님들은 호프집이 그렇듯 남자가 태반인데, 헌팅 카페도 아니고, 언니 테이블에 쏘는 남자들이 그렇게 많다고 해요. 알바 애기들이 이 남자랑 카운터 뒤에서 서로 엉덩이 꼬집고 난리라고 하더라고요. 언니는 무슨 일이냐면, 너 뭔가 알고 있는 거지? 하고 묻기에, 다 알고 있고, 귀에 보는 거니까, 걱정 말라고 말해줬어요. 내 청춘과 대학생을 날린 장군인들, 저 나름대로 그 삶에 대해 응징하겠다고요 시어머니는 혈당 체크하자 하면, 욕을 바가지로 하면서 제 머리를 밀쳐내고 반항해요. 니년, 너 즐기지 지금? 사회쯤으로 탁 하면서 내피 뽑으면서, 속으로 죽어라 이년아 하지? 억지로 손 붙들어서 피 빼고 공복수치 검사해보면 점점 올라요. 그걸 보면 좋으면서도 이러다 죽는 거 아닌가 싶어 겁나기도 하는데 건강식으로 차려내면 기어이 발광하면서 난리가 나요. 급하게 배달음식 시켜달래고 조절하자 하면서 한편으로는 못 이기는 척하고 먹고 싶다는 걸 차려줬어요. 그러던 중 제가 손 쓰지 않았는데도 일이 터졌어요. 룸 호프집에서 일하던 알바생 여자애들 건으로 경쟁 영업점에서 저보다 앞서서 신고를 한 모양이더라고요. 그래서 신고한 게 성매매 알선까지 엮인 건이에요. 저는 상상도 못하고 있었는데 세상에 이 놈이 그동안 가출한 이 여자애들에게 방을 얻어주고 가끔씩 지도 데리고 놀고 인터넷에 성매매글을 올려서 삼촌이라고 따라붙어서 여자애들 보호도 하고 돈도 받아준 모양이에요. 여자애는 화대를 이 새끼에게 얼마 떼어주기도 했다고 하고 오프 집에서 남자 손님이 이 애들에게 춥파 던지면 사장이 나서서 흥정도 하고 그랬다고 진술하는데 제가 가게 CCTV 모아놓은 거 경찰에게 넘겨주지 않아도 이미 미성년성 범죄에 성매매 알선으로 가중처벌 되는 데다 연락받고 온 여자애들 부모에게 이리저리 쥐어뜯기고 합의금으로 몇천 뜯기게 생겼더라고요 애네 엄마 데리고 경찰서 가서 이야기 들으니. 생각보다 더 치떨리고 더러워서 가슴이 턱 막혔어요. 어린 여자애를 좋아하는 게 단순히 취향이 아니라 돈벌이. 지 이익이 되는 방향으로 굴리는 새끼. 저는 무급 도움이었고요. 그날 절뚝거리는 시어머니를 일단 집에다 데려다 놓고 와서 짐 싸고 있는데 애 엄마가 낌새를 살피고 들어와서 닥달하면 또 저를 쥐어뜯는데 이젠 안 당하죠. 내가 힘이 없어서 꼬집혀준 줄 아나? 제가 머리채를 딱 잡고 귓싸대기를 날렸어요. 정말 더러워서 이 집에 붙어 있을 수가 없네요. 어머니, 아니, 할머니, 저 이제 스물둘, 만 나이로 스물하나. 대학 그냥 다녔으면 이제 3학년이에요. 저번에 우리 엄마 쓰러졌을 때 집에 가서 우리 엄마랑 언니랑 만나서 다 이야기해 봤어요. 그 새끼가 우리 엄마한테 받았다며 거짓말로 문자 보낸 거다 알고 있고요. 짐 챙기러 들어와서. 내가 할머니한테 잡혀서 맞았을 때 그날 왜집안 나갔게? 나도 뭔가 당신네들이 한 만큼 갚아주려고 했지. 어차피 1, 2년 늦은 건 이제 서두른다고 달라질 것 없어서 복수라도 해주려고 했는데. 그런데 정말 더러워서 살 수가 없어. <laughs> 성매매 알선? 마운둘 남자가 이제 식물아같이 더럽게 꼬셔 들어앉히고 호흡부집 영업하면서 15살짜리 여자애들 성매매 알선? 구역질라 이년이? 야 누구 보고 터름내만해야? 그럼 그때 집에 가야지 왜 아직까지 붙어먹고 살면서 이지라 쳤어 이냐나 니년이나 경찰서 것들이나 어쩌면 남자 등골 빼먹는데 이곤난 년들인지 호프집 하는 남자가 돈 벌면 얼마나 번다고 홀랑 속아서 날라온 니년이 잘못이지 왜내 아들이 잘못이야? 어린 년 꼬리치는데 폐견할 남자가 어딨어 이년아? 내 아들은 피해자라고. 안 그래도 힘든데, 수발 들려 그냥 순순히 보내줄 줄 알아? 난 우리 집에서 죽어야 해. 하며 달려드는 할망구를 발로 차버리니, 무슨 일이야 하며 음흉한 시동생놈이 오는데, 나도 더 이상 안 참아. 너가 음흉하게 내몸 더듬고 그런 거 신고할 거야. 형제가 한날 잡혀가면 볼만 하겠다. 아니, 내가 언제 하는 표정으로 저를 보더라고요. 예, 그런 적은 없어요. 그렇지만 여자 문제로 지영 저렇게 되니 제 말에 애네 엄마가 흠칫 시동생을 쳐다보니 아니야 그런 적 없어 그래도 형수라고 들어왔는데 그런 짓은 안해 하는데 지 엄마도 안 믿는 눈치고요 손대면 무조건 신고한다고 하니 빠지더라고요 키 집년 하나 잘못 돌아서 형제 사이까지 엉망이 되는구나 이년아 순순히 이혼이 될줄 알아? 하면서 달려들어 제 옷을 잡아끌어대는 할머니를 밀치고. 다시 귓사대기를 올려 붙였어요. 정식 못 차린 애이 할머니. 그놈 징역형이야. 성매매알선 호프집 업주가 미성년을 고용해 그 아이들과 놀고. 거기에 포주까지 했어. 당장 형량 걱정해야지. 나 붙들고 이혼해준 애만네가 아니라 얼른 포주전무 변호사 알아봐야지. 아니 이노친애가 거짓말 말라며 가게나 날아가지. 별일 없을 줄 알았는 모양이에요. 애 동생이 저도 찾아봤는지. 그럴 거라고 하니 그 자리에서 주저앉대요.아이고, 나 죽는다.아이고, 나 죽어.하면서 머리를 붙들고 쓰러지는데 숨을 헐떡헐떡거리면서 금방이라도 숨 놓을 듯해요우리 엄마 쓰러졌던 전 어떻게 받았죠?그날 기억나요?난 생생하게 기억나는데 그쪽한테 맞아가면서 나는 엄마 생각밖에 없었어요.거짓말.그리고 악다 보니 보다 더 소름 끼친게. 어린애 꼬연에 손발 다 자르고 마음껏 부려먹으면서 이제 당신이 내 엄마라며 악쓰던 거예요. 그래도 그날에 나보다 당신 아들은 행복하네. 바로 손뻗으면 엄마가 있잖아. 야, 네 엄마 간호나 잘해라. 하고 저는 트렁크 가방 달그락거리며 그 집을 나왔어요. 엄마 쓰러지고 5개월만이었죠. 예상대로 너무 징역형 선고받았어요. 돈도 백도 없는데다 세 명의 여자의 성매매 알선한 거 붙어먹은 거. 합의금 못 내서 꽤 형량이 나왔어요. 제가 복수한다고 했지만 실상 제가 한 일은 별로 없는 것 같네요. 놈은 치가 저지른 죄로 그렇게 되고 놈의 엄마는 당뇨합병증으로 투석하러 다닌대요. 쓰러지진 않았지만 말도 잘 못하고 거동도 많이 불편해서 옆에 누가 없으면 앉지도 눕지도 잘 못한다고 하네요. 그 나이 많은 시동생은 지 엄마 병간호 한답시고 조금 붙어있다가 지쳤는지 밖으로 나돌아서 구청 연계받아서 봉사하시는 분들만 들락날락 한다고 해요. 저는 집에 들어가 아르바이트 하면서 다시 학과 공부 중이에요. 내년 2학기부터 다시 복학하려고요. 또래보다 늦었지만, 삼수에 따라 생각하려고요. 스물둘, 이 나이에 벌써 이혼율 딱지가 붙었지만, 어쨌든 털고 나와 다행이고요. 다시는 엄마와 언니 마음에 상처 주지 않고 살려고요. 엄마가 뭘 알아? 하고 반항했지만, 말리는 데인 이유가 있더라고요. 당해보니 이젠 알겠어요. 그때는 안 보이던 게 나중에 보이더라고요. 아직도 저는 어리지만 또래보다 많이 험한 꼴 보고 당해서 어른 된것 같네요. 엄마는 제 나름대로의 복수 이야기를 들으시고, 죄값 받는구나. 그래도 놈 어머니가 죽지 않아 다행이라고 하셔요. 그 복수가 제대로 먹혀 들어갔다면 제 남은 일생 마음이 힘들었을 거라셔요. 저도 동의해요. 저처럼 어린 친구도 어리숙하고 누가 하는 말 고지 곧대로훅훅 넘어가는데요. 누군가 제 또래가 듣고 있다면 말해주고 싶어요. 열몇살 차이, 근 스무 살 차이, 세기의 사랑 아니더라고요. 몸고생, 마음고생만 했네요. 저는 다큰 성인 남자가 어린 여자를 찾는 건그 또래 여자애들에게 간파당하는 무언가가 있기 때문 아닌가 싶어요. 어리숙한 저는 홀라당 넘어가 고생했지만. 다시는 그런 꼬임에 넘어가지 않으려구요. 저는 아직 스물둘, 마음 잡고 다시 시작해도 늦지 않겠죠? 여러분의 생각은 댓글로 남겨주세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